안녕하세요. 제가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내일이 제 남편 생일이거든요. 그래서 급하게 카드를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생일 카드를 쓰고 내일 서프라이즈 선물을 하려고 해요. 제가 애플 매장에 가서 아이폰을 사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반지 감사해요. 사랑해요, 엄마. 동생에게.
오늘은 제 남편 생일이라서 가족끼리 점심 식사하러 가요. 맞죠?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우리 준우, 예쁜 준우, 오늘 OOTD 설명해 주십시오. 목도리를 한 귀여운 여우. 그리고 낮잠을 안 자서 기분이 별로인 준우. 그렇습니다. 양말하고 깔맞춤인가요? 아니네요.
나는 못 먹었어.
오늘의 주인공, 저희 엄마가 사준 가디건입니다.
양말이 너무 없.
<laughs> 앞모습은 이따가.
키우실 때 이런 거 없었으니까.
옛날에 우리 시절은 없지만 이제 손자들 뭐.
네. 지금은 깼다.
응?
자야 돼, 자야 돼.
이렇게 해야 돼.
코에나 정을 만들어가서.
우리가 끝에 앉을까?
<laughs> 귀여워.
할머니한테 가려고? 응?
이따가 케이크 불 때 해야 돼, 그지?
준이야, 할머니한테 가고 싶어가지고 또 이거
땡땡이네.
어디 가서 들고 왔어요.
야, 꿍꿍, 꿍꿍. 귀영둥이 꿍. 응, 있어. 누나 깜짝 놀래.
나 들어갔어요.
먼저 제가 덜어드릴게요.
아니, 아니.
와, 예쁘다. 와, 너무 예쁘다.
뭐야, 나 뭐야지 읽어볼래.
응, 읽어봐, 서윤아.
최고의 남편, 최고의 아빠.
서연이 쪼쪼 좋아해?
당신은 언제나 최고. 나도 최고인데.
우리 남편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고. 지금 준우는 자고 있고요. 저희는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우리가 장모님 우리 좋아해드릴까?
짠. 응.
미역국 끓여드릴까? 아니면
아, 그날 그래?
땡이다.
저희는 지금 잠실 롯데로 가고 있습니다. 남편은 지금 머리 자르러 갔고요. 머리 자르러 간 사이에 제가 몰래 사려고 합니다.
아, 이거 오늘 하나 사가시겠어? 아, 너무 웃기다. 이거 사람들 앞에서 이거를 계속 프레젠테이션 하다 보면 늘겠다.
맞아. 늘 것 같아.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중요하지. 되게 꼭 필요한 그런 스킬 중에 하나야.
어. 아침에?
이벤트가 하나 더 남았다 그랬잖아. 마지막 이벤트를 준비했어.
마지막 이벤트.
나와주세요. <laughs>
저 나가면 되나요?
내 이벤트는 이거야.
어.
짜잔.
어?
짜잔, 짜잔.
어.
이게 뭐게요?
Oh my god.
여보가 한 번도 써보지 못한 그 제품입니다.
Oh my god.
<laughs> 따라라라.
우와, 여보.
어머, 여기다 한번 보여줘. 어머, 어머를 위해 준비했어.
여보. 빨리 하나 더 줘. <laughs> 내가 맥북, 그 뭐야, 패드 2개 줬잖아.
<laughs> 패드, 맞아. 비전 하나 더 살까?
아, 농담이야.
비전 프로?
아, 너무 감동이다.
그거 너무 잘 쓸게.
이거는 그 카드 지갑. 이제 3패는 끝났어요, 뭐.
나 이제 애플페이지 이걸로 자랑해야 돼.
안타깝지만, 여보 어떻게 키는 줄 알지?
어?
어떻게 키는 줄 알아?
이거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어, 맞아. 그리고 이거 카메라 버튼이야. 이거.
이거?
이렇게 스크롤. 오늘부터 공부해요. 뭐 유튜브 보고.
아, 나 오늘 잠 못 자잖아, 그러면.
<laughs>
내일 가서 당장 이거 들고 일을 해야 되는데.
음. <laughs> 그러면은, 그 맞아.
업무, 업무 프로그램부터 까는 것부터 챌린지네.
그러니까.
아, 너무, 어?
여보, 다운받는 것도 모르잖아. 다운받는 거. 그거 달라.
알아. 근데 어떻게든 한번 해볼게.